육 번 풀겠습니다. 일 차 함수가 아닌 것은 물어보는 거죠. 이건 함수가 아니라 일 차 함수가 아닌 것은 물어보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은 식 세우기를 하셔야 됩니다. 다음 중 함수냐 아니냐 했던 문제, 일 번에서 풀었던 문제는 일은 일 메뉴를 고르면 되는 거였고, 지금 이건 이제 일 차 함수냐 아니냐를 따져야 되는 문제가 되니까 식 세우기를 하셔야 되고, 여러분들이 공부하셨던 그 모든 개념들을 총망라하셔야 됩니다. 일 번은요. 주인공이 대각선 개수네요. 대각선 개수 기억나십니까? 예를 들어서 오각형이 있어요. 그럼 대각선 개수 어떻게 했냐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개수 먼저 체크합니다. 그러면 X각형이기 때문에 지금 X각형이라서 어떻게 그을 수 있냐면요. 자기 자신 못 가고 대각선은요. 양쪽 옆에 못 가죠. 즉 세 군데 못 가요. 그럼 다섯 개 중에 세 군데를 뺀 두 군데만 가니까 X각형 같은 경우는 세 군데를 뺀 엑스 마이너스 세 개를 그을 수 있죠. 한 꼭지점에서. 자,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모든 꼭지점에서 두 개씩 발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친구는 여기서 두 개, 여기서 두 개 나가죠. 그리고 또 여기서 두 개가 나가겠죠. 이렇게 두 개, 요 점에서 두 개가 발사되고요. 그리고 요 점에서 또 두 개가 발사돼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점에서 또 두 개가 발사가 되죠. 이렇게. 자, 그러면 자, 보겠습니다. 여기 다시 정리할게요. X각형에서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 개수는 엑스 마이너스 삼 개입니다. 그거를 모든 꼭지점에서 다 발사를 한다고 생각하세요. 모든 꼭지점에서 다 발사를 하면 만약에 이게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오각형이잖아요. 오각형이면 한 꼭지점에서 몇 개를 그을 수 있었어요? 그렇죠. 두 개를 그을 수 있었어요. 그러니까 모든 꼭지점에서 지금 두 개씩 나가는 거죠. 그러니까 오각형 다섯 군데서 발사하는 거죠. 몇 개를 두 개씩 발사하는 거죠. 그러면은 x에 엑스 마이너스 삼인데요. 그거를 대각선 개수는 어떻게 해야 되죠? 두 번 중복되죠. 중복되는 거는 제, 제거해야 되겠죠. 몇 번씩 두 번 셌죠. 두 번. 그러니까 나누기 이를 하는 겁니다. 오에 오 마이너스 삼에 나누기 이 했듯이 이분의 x에 엑스 마이너스 삼 하는 겁니다. 즉 대각선 개수는 엑스 마이너스 세 개씩 발사해요. 각 꼭지점당. 그게 x각형이니까 x개를 발사해요. 중복되니까 나누기 이를 하는 거죠. 자, 중요한 건 얘가 일 차 함수냐 아니냐인데요. 보시다시피 이 차 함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 차 함수니까 일 차 함수가 아닙니다. 이 번 보겠습니다. 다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 기억나십니까? 오각형 기억 생각해 보겠습니다. 한 꼭지점에서 대각선을 그으면 삼각형이 하나, 둘, 세 개 생기죠. 육각형 같은 경우는 한 꼭지점에서 그으면 하나, 둘, 세 개 그을 수 있고 하나, 둘, 셋, 네 개 생기네요. 즉 X각형 같은 경우에 지금 오각형이니까 두 개 빼면 되고요. 육각형이면 두 개 빼면 되겠죠. 네 개씩 생기니까. 그러면 X각형 같은 경우는 X 빼기 이가 생기겠죠. 그게 백팔십 도짜리가 그만큼 있는 거니까 내각의 합은 딱 보시다시피 일차 함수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차 함수, 아, 답이 일 번이군요. 일차 함수가 아닌 것은 했으니까 일 번이고요. 얘는 이차 함수, 일차 함수 맞습니다. 그리고 삼 번 보겠습니다. 거리요. 자, 거속시 기억나시죠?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, 속력이 시속 확인하시고요. 곱하기 시간, X시간, 일차 함수 맞습니다. 사 번 보겠습니다. 둘레 나왔습니다. 둘레 길이는 일차 함수죠. 그래서 y는 반지름의 길이가 x니까 이 파이 r 기억나시죠? 이 파이 x. 이거 일차 함수입니다. 왜냐면요, 파이는 문자가 아니에요. 이건 상수예요. 숫자예요. 삼 점 일사일오구이라는 그 점점점 나가는 그 숫자를 파이로 대체한 것일 뿐 얘가 숫자니까 x에 관한 일차 함수 맞습니다. 오 번 보겠습니다. 소금의 양 기억하세요. 어, 소금물 백 그램의 농도가 얼마죠? 백분의 y가 소금이란 얘기죠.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약분하면 x는 y 혹은 y는 x. 어, 이거 일차 함수입니까? Y는 x에 관한 일차 함수 맞습니다. 그래서 답은 일 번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. 육 번에 일 번입니다.